2009년 10월 교육청 문제인데요. 이렇게 생겼죠. 자, 범상치가 않아요. 여기랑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A, B, C, D, E, F 전부 사용해가지고 이거를 경우를 구역을 나누는 경우래. 그러니까 색깔을 선생님이 처음에 문제를 그냥 대충 보고 여기서 사용할 색깔을 고른 다음에 색칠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었죠. 근데 조금 어려운 문제는 다 그렇게 돼 있다. 그거 알아야 돼. 조금이라도 어려운 문제들은 이제 여기서 내가 몇 가지 색깔을 쓸 건지 먼저 고르고 그 색깔을 여기다 칠할 경우의 수를 곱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는 그냥 C, D, E, F 다 쓴다고 보면 되겠지. 모든 색깔 다 사용하라고 했으니까. 자, 그럼 이제 C, D, E, F를 여기다 배치를 하면 돼요. Understand? 자, 그러면 원래 공간 4개에다가 4개를 배치하니까 4P4, 즉 4 factorial이야. 근데 이게 답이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회전해서 일치하는 건 같은 경우로 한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보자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선생님이 먼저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 1, 2, 3, 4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선생님이 먼저 물어볼게. 자, 우리가 보통 원순열 할 때 어떤 원탁에다가 4명이 있다고 했을 때 이 4명이 원탁에 앉는 경우의 수는 4팩을 4로 나누죠. 그래 안 그래? 맞죠? 4팩을 4로 나누는데 우리가 4팩을 4로 나눈다는 거는 의미가 뭐냐면 이거야. 여기 A, B, C, D가 앉는 경우랑, 자, A, B, C, D. 그럼 A의 오른손은 B의 왼손이랑 잡고 있고 A의 왼손은 D의 오른손이랑 잡고 있는 상태야. 이렇게. 그럼 얘네들이 한 칸씩 이사를 갔어. A, B, C, D. 그러니까 옆자리로 가, 옆자리로 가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돌았을 때 얘가 한 칸씩 다 밀려갔을 때 아까랑 우리 눈에는 다르게 보이지만 이 순서를 보면 어때요? 같죠? 그래서 똑같은 게 여기 A, B, C, D, A, B, C, D, A, B, C, D, A, B, C, D 이 네 개가 다 똑같기 때문에 똑같은 걸로 나눠줬었던 거예요. 이게 원순열의 원리였어.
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러면 이제 식탁 같은 데서 이런 거 했었지. 6인용 식탁이야. 이렇게 6인용 식탁인데 A, B, C, D, E, F 이렇게 6명이 앉아 있어요. 근데 이 6인용 식탁은 어쨌든 둘러앉는 거니까 처음에 원순열인 줄 알고 이렇게 풀었는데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렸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틀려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는 한 칸씩 밀어봐. 한 칸씩 밀면 왜 틀리냐면 A, B, C, D, E, F가 되는데 아까랑 뭐가 달라졌어? 아까 분명히 A는 B랑 앉아 있었지. 근데 지금 A는 F랑 앉아 있고 아까 C가 혼자 앉아 있었는데 B가 혼자 앉아 있단 말이야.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면 A가 여기서 시작하는 경우랑 여기서 시작하는 경우가 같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한 칸 더 갔어. A가 여기서 시작했어. A, B, C, D, E, F. 이번엔 A가 혼자 앉았네. 아까랑 상황이 또 다르죠. 얘도 같지 않은 경우야. 한 칸 더 갔어. 그랬더니 A, B, C, D, E, F가 됐어. 어? 아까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졌죠. A, B가 짝이고 C가 혼자 앉고 D, E가 짝이고 F가 혼자 앉고.
네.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변칙 플레이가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자고 했었어? 요거 한 다음에 곱하기 얼마? 서로 다른 경우에 수 A가 여기서 시작할 때, 여기서 시작할 때, 여기서 시작할 때 이렇게 세 가지를 곱한다고 했었지. 요게 원순열의 변칙이었어요.
네.
기억나죠? 자, 그러면 요 문제도 선생님이 왜 그렇게 빌드업을 지금 많이 했냐? 요 문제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이야. 그냥 보면 1, 2, 3, 4가 뺑그루를 둘러서 앉는 거니까 4팩 나누기 4 같아요. 그지?
네.
근데 1, 2, 3, 4 그 다음에 한 칸씩 옮겨갔어. 1, 2, 3, 4 이렇게 앉았어. 이해돼 안 돼?
네.
됐죠? 그죠? 그러면 아까랑 지금 똑같아 달라? 자, 똑같은지 다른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기 사람이 오른손이랑 왼손으로 이렇게 있다고 쳐봐. 그러면 오른손으로 누굴 잡고 있어? A를 잡고 있고 왼손으로 누굴 잡고 있지? B를 잡고 있어. 근데 얘가 한 칸을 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지. 근데 그러면 아까랑 다르게 왼손으로 누구 잡고 있어? B를 잡고 있고 오른손으로는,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네.
왼손에 A를 잡고 있고 오른손에 B를 잡고 있는 거지.
네.
근데 한 칸 더 갔어. 그랬더니 오른손에 누굴 잡고 있어?
A.
왼손에 B를 잡고 있는 거지. 그럼 아까 우리가 요 테이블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가 한 칸 갔을 때 여기는 같지 않았어.
네.
A가 한 칸 더 갔을 때 얘도 달랐어. 근데 비로소 여길 가니까 아까 여기 처음 위치랑 똑같아졌었지.
네.
1번이 여기 있을 때랑 1번이 여기 있을 때랑 같지 않았어. 근데 한 칸 더 갔더니 같았어. 그럼 서로 다른 경우가 몇 가지가 나오는 거야?
네 가지. 아, 세 가지.
두 가지가 나오는 거지. 잘 봐. A가 여기서 시작할 때, 여기서 시작할 때, 여기서 시작할 때가 다 달랐고, 여기서 시작하니까 아까 이거랑 같아서 나머지 세 개는 겹치는 거였어. 1번이 여기서 시작할 때, 여기서 시작할 때는 다르고, 여기서 시작할 때는 아까 이거랑 똑같았어.
어, 네.
그러면 두 가지가 나오는 거니까 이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두 가지.
이해가 되시죠?
네,
이게 바로 원순열의 변형이야. 원순열의 변형. 우리가 센에서는 어떤 걸 풀어봤었냐면 이렇게 풀어봤었어. 남자 셋이 있고 그 다음에 여자 셋이 있는데 남자 사이에 여자가 이렇게 앉아야 된대.
네,
근데 요거 풀 때 우리가 어떻게 썼냐면 처음에 여자를 앉힐 때 3팩 나누기 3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
네,
그리고 나서 남자를 앉힐 때는 그냥 여기다가 3팩을 곱했어. 그때는 왜 그랬었냐면 이미 여자가 순희, 미희, 진희 이렇게 세 명이 앉았으면 얘와 얘 사이와 얘와 얘 사이와 얘와 얘 사이는 다 다른 의미를 갖기 때문이야.
네,
그래서 그냥 순열을 곱해줬던 건데 우리 센에서 했었지.
네, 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뭐가 달라진 거냐면 A, B, A, B인데 얘와 얘는 완전히 동일하고 얘와 얘는 완전히 동일해. 그러니까 여기처럼 다 다르지 않단 말이야.
네, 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네들을 원순열로 돌린 다음에 이렇게 다른 경우로 곱해주는 이런 원탁 플레이처럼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요 문제를 통해서 정리해 놓으면 좋을 것은, 자, 1번 우리가 기본적으로 원순열이 왜 n팩 나누기 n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럼 여기서 변칙 플레이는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대칭이 아닌 원탁이 아닌 다른 탁자 위에서 밥 먹을 때는 왜 식이 변하는지, 그리고 세 번째, 그럼 센에서 푼 요 문제는 뭔지, 원탁은 원탁인데 남자 셋 여자 셋 앉을 때는 왜 그렇게 풀었었는지, 요거 세 개가 완전히 구분이 되면 이제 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풀 때 얘가 이 케이스인지 요 케이스인지 요 케이스인지 나눠봤더니 얘는 이 케이스랑 유사하기 때문에 요 방법으로 푼 거예요. 이해가 되지?
네,
그래서 정답은 뭐 장황하게 설명했지만 12가 나옵니다. 아셨죠?
네.